안녕하십니까. 이쁜여성의원 원장 신봉규입니다. 오늘은 소음순 수술 다양한 봉합법에 대해서 도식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음순 수술을 저희 병원은 미세성형으로 해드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여러가지 방법으로 수술을 해본 결과 미세성형 수술 방법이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 또한 미세성형 수술 방법의 핵심은 소음순이 수술되어지는, 되어져야 하는 상태에 대한 정확한 디자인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이 어, 봉합법이 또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봉합이 정확하게 잘 되고 어, 올바르게 되어야 좋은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봉합은 어, 우리가 이제 피부 표면을 꿰매는 것을 말하는데, 이 봉합 자체는 어, 결국 어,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사람 손으로 하는 일이라서 테크닉이 가장 중요하겠고, 또 그 봉합에 사용되는 실, 재료가 어떤지도 아주 중요합니다. 아, 그리고 음, 또 봉합을 하지 않는 방법들도 있기 때문에 봉합을 하지 않는 방법들의 또 장단점과 또 실제 봉합을 했을 때 장단점 등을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소음순 수술의 봉합법은, 봉합의 목적은 어, 일단 형태를 유지하고요. 봉합은, 어, 봉합이 왜 중요하냐면 어, 정확하게 꿰매어 가지고 소음순의 모양을 만드는데 무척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어, 적절한 봉합은 조직의 에, 지혈에 무척 중요합니다. 어, 피가 많이 나면은 음, 형태 변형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두 가지 목적이 있어서 절대적으로 소음순 수술에서는 봉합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봉합을 할 때는 이 두 가지 상황을 어, 감안해서 어, 봉합을 해야 되고, 어, 대개 에, 에, 도식으로 설명을 드리면, 결국 어, 우리 외부 성기의 형태는 어, 약간 이런 형태로 디자인이 되는 게 결과적으로 좋기 때문에 어, 요 형태를 만족시키는 봉합, 봉합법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서 음, 이전에 에, 소음, 외부 성기의 에, 모습이 음, 음핵, 음핵이 있고 음핵 주변에 에, 음핵체가 있고 음핵체 옆으로 음핵대가 있을 때 음핵대에 있는 이상한 주름이 크게 있거나 소음순 자체가 어, 크거나 비대칭이거나 후음순이 당겨져서 성교통이 생기거나 어, 어, 이런 여부에 따라서 다양한 이제 수술을 받게 되는데, 어, 수술은 음, 결국은 어, 이 형태적으로 어, 이 부분을 어, 제거받는 것입니다. 제거하고 봉합을 할 때 예, 형태를 잡기 위해서 하는 봉합들은 음, 어, 음핵과 음핵대 주변의 봉합은 이 부분에 주름을 떼냈을 때는 어, 이 부분을 이렇게 봉합을 하게 되겠죠. 음핵 포피가 커서 제거했을 경우도 음핵 포피를 제거한 부분을 봉합하게 됩니다. 소음순도 소음순을 봉합하게 되는데, 이렇게 봉합하는 것은 단속 봉합이라고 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한 땀 한 땀 꿰매는 것인데, 수술 결과는 어, 봉합을 테크, 테크닉이 아주 좋은 선생님이 단속 봉합으로 하나하나 다 꿰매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얻습니다. 무척 시간이 많이 걸리고 수술 기술이 아주 좋아야 됩니다. 어, 그리고 결론적으로 어, 봉합에서 어, 가장 좋은 결과는 어, 부분 부분을 다 단속 봉합을 하고, 그 다음에 녹는 실로 꿰매는 것보다는 어, 뽑는 실로 꿰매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그걸 비흡수사라고 그러고, 어, 요거는 반드시 뽑아줘야 됩니다. 어, 단속 봉합으로 어, 뽑아줘야 되는 실로 꿰매는 게 가장 좋고, 대표적인 게 나일론, 어, 블랙실크 이런 게 있는데, 그것도 제일 가는 실로 하는 게 좋아서 어, 추천드리는 거는 블루 나일론 육 번 실이 되겠습니다. 가장 굵은 실이 영 번, 일 번, 이 번 이런 실들이고, 그 다음 삼 번, 사 번 이런데, 어, 나일론 육 번 실로 어, 꿰매는 게 가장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음, 형태는 일일이 다 형태에 맞도록 봉합을 해줘서 이게 실이 나중에 다 뽑고 제거되어도 요 형태가 유지되도록 꿰매주는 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지혈 목적으로는 혈관들이 피가 잘 나는 곳을 알고 선생님들이 꿰매야 됩니다. 그래서 피가 나는 곳은 소음순에 피를 공급하는 소음순 대동맥들은 어, 아래에서 올라와서 이 부분과 이 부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에, 에, 하방, 하방 소음순 동맥이 되고 상방 소음순 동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음핵 쪽으로 오는 동맥들은 이렇게 와서 이 부분으로 공급되고 이 부분으로 공급됩니다. 그래서 어, 요 지점과 요 지점과 요 지점과 요 지점과 요 지점, 요 지점, 요 여섯 군데 지점이 정확하게 잘 봉합되어야 출혈이 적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어, 봉합할 때 이 부위로 공급되는 어, 어, 동맥들에서 어, 출혈이 생기지 않도록 무척 신경을 써서 봉합을 하게 됩니다. 어, 요즘은 그 봉합을 하지 않는 비봉합 수술도 많이 나옵니다. 비봉합 수술은 어, 봉합 테크닉이 떨어지거나 어, 녹는 실로 꿰맸을 때 소음순이 그 실밥흉이 생겨서 실밥흉으로 모양이 나빠지는 경험을 많이 한 선생님들 중에 음, 이렇게 봉합을 하지 않고 어, 그냥 레이저로 어, 이 피부 표면을 잘라서 어, 레이저 열에 의해서 피부 표면이 이 일종의 화, 화상처럼 음, 음, 혈관들이 다 어, 그 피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태우듯이 수술을 함으로 해서 지, 어, 지혈도 시키고 그냥 형태를 만들어 주게 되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어, 소음순이 이렇게 크고 어, 어, 주름도 옆에 있, 있었다고 가정하면 수술을 어, 어, 무봉합 수술을 할 경우에 소음순 조직이 많이 남게 될수록 봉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출혈 위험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대개 이런 경우에 무봉합 수술을 레이저로 어, 절제하는 수술로 할 때는 소음순의 조직을 대거 제거해 버립니다. 그래야 뒤에 출혈이 없기 때문이고요. 어, 대거 다 잘라내 버립니다. 레이저로 다 자르고 남은 조직을 피부 표면을 레이저로 태우게 됩니다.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제 태운다고 표현을 했는데, 레이저 열을 가함으로 해서 어, 일시적인 화상이 생김으로 해서 피가 나지 않도록 하는 거죠.
어, 이렇게 수술하게 되면 꿰매지 않아서 어, 좋은 수술로 생각할 수 있지만 어, 단점은 음, 소음순 자체를 너무 과도하게 많이 제거를 해야 된다는 것, 또 그렇게 제거됨으로 해서 어, 나중에 성기능의 역할이 좀 제한될 수 있다는 것, 어, 소음순의 역할이 있기 때문에 소음순이 관계 중에 음핵을 밑으로 당겨줘서 어, 남녀 모두 쾌감이 증가하도록 해주는 게 목적이 있는데, 너무 작아지면 그 역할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또 불편이 있을 수 있고요. 어, 또한 어, 이 그 음핵 주변에, 음핵 주변에 있는 주름을 이렇게 레이저로 과도하게 잘라내다 보면, 또 음핵 포피도 마찬가지고 어, 과도하게 레이저로 자르게 되면, 그리고 어, 레이저로 어, 이렇게 부분적 일시적 화상을 입혀서 어, 봉합을 하지 않고 꿰매게 되면 결국 이 음핵 쪽으로 오던 여러가지 예, 신경들의 열 손상이 발생할 소지가 어느 정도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감각이 떨어지거나 어, 성감 저하의 어떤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 봉합을 하지 않는 무봉합의 레이저로 절제하는 수술은 약간 좀 지양해야 되는 수술에 속합니다. 제가 어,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일만 건 이상 어, 뭐 질성형이나 소음순 성형을 시행해오면서 수많은 재수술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런 소음순 성형 재수술인 경우에는 레이저로 다 절제를 하고 형태가 없어졌다고 제 병원을 방문해서 형태를 다시 만들어 달라는 재수술을 할 경우에 어, 소음순이 다 제거되고 레이저로 다 태워서 제거된 경우에는 재수술이 불가능합니다. 어, 수술이 잘못되었다 하더라도 형태가 남아 있어야 다시 요 수술을, 재수술을 받을 수 있는데, 아예 이렇게 다 잘려서 없어지면 재수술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무봉합으로 레이저로 다 잘라서 제거하는 수술을 혹시 하는 병원에서 수술받게 된다면 어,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어, 소음순 성형은 음, 결국 형태도 좋게 되어야 되지만 어, 성관계 기능이 있기 때문에 성기능에도 영향이 없어야 되고, 적절한 사이즈와 형태를 유지하고 어, 여성의 에, 성기의 핵심인 음핵이 잘 노출되면서 성관계 시에 에, 자극을 잘 받을 수 있는 균형 있는 어, 수술이 되어야 하고, 그래서 음핵과 음핵 포피, 음핵 주변에 에, 손상이 생기지 않는 어, 수술들, 특히 메스로만 수술을 하고 어, 레이저는 최소한으로 사용하게 해서 신경 손상이 적게 하고, 또한 화상을 입지 않도록 해서 어, 봉합을 하는 수술을 하는 게 더 안전하고, 그 다음에 질입구의 후음순이 발달해서 성교통이 생기는 경우는 소음순이 작아지고 나서 성교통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후음, 후음순 트임 수술 같은 것도 같이 시행받는 게 중요합니다. 어, 어, 그리고 음, 소음순, 어, 소음순 수술에서 어, 이렇게 봉합을 해서 어, 일주일 수술 후 일주일 뒤에 에, 실을 뽑게 되는데, 에, 실을 뽑고 나면은 굉장히 편하고 불편도 많이 사라지고, 그리고 보통 수술 후에 사 주 뒤부터 성관계가 가능합니다. 사 주, 사 주 뒤부터. 그런데 레이저로 태워서 수술하는 경우에는 일시적 화상이 생겨 있는 거라서 보통 그 화상 자체가 회복하는데 이 주 걸립니다. 이 주. 어, 뽑는 실로 수술하는 경우에는 일 주면 일 주째 실 뽑고 나면 많이 편해지는데, 어, 레이저로 어, 어, 태워서 절제한 경우에는 봉합을 하지 않는 대신에 어, 이 주간의 그 화상 기간 동안 아프거나 불편이 생길 수 있고, 또한 그런 부분들이 조직이 당기거나 불편이 생겨서 음, 성관계에 불편이 없을 정도로 어, 가능한 시기는 보통 육 주가 소요됩니다. 그래서 음, 수술 회복이 빠르고 결과도 좋고 조직 손상도 적은 방법은 에, 단속 봉합에 의한 어, 비흡수사로 어, 꿰매는 방법이 제일 안전하고 어, 결과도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에는 약간 논란의 여지는 있지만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소음순 성형 후에 봉합 방법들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어, 좋은 수술을 통해서 형태도 좋아지는 것도 중요하고 기능도 좋아지는 것도 무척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 더 많은 어, 네, 수술에 대한 어, 공부를 하시고 어, 소음순 성형을 받는 것이 중요하고, 자기가 어떤 점이 불편하고 또 어, 성생활 중에는 또 어떤 음, 불편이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그런 것에 대한 정확한 문의를 하면서 자기한테 맞는 올바른 방법으로 수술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